반갑습니다. 신정욱 실장입니다. 오늘은 2006년식 아우디 A8 3.2 이 차량이 주행을 하시다가 서스펜션 경고등 계기판에 들어오시다가 깜빡 깜빡 그렇게 경고등 들어오셨대요. 그러다가 이제 어제 갑자기 이제 녹색불에서 노란불 들어오시면서 그리고서 이제 차를 세워놨던데 차 자체가 다 이제 앞에가 다 주저앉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 상태에서 또 운행을 좀 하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앞에 다 깨지고 그렇게 되셨는데, 일단은 이 차량이 한 3년 전인가 컴프를 지금 바꾸셨대요. 쇼바 컴프를. 그런데 지금 재생으로 하셔가지고 이거를 이제 제가 주문을 해놨어요. 일단 시품으로 작업을 진행할 건데, 일단은 차체가 어떻게 주저앉았는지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앞에가 다 주저앉아 가지고 여기 이제 이렇게 올렸거든요, 제가. 리프트 이제 띄어야 되니까 주저앉으면서 운행을 하셔가지고 요 앞에 그릴이 다 밑에 안개된 그릴 이게 다 깨졌어요. 밑에 다 긁히시고, 그리고 이쪽은 그나마 이쪽도 지금 범퍼도 지금 떨어져 있네. 여기도 쇼바도 다 주저앉고, 일단은 이 컴프를 바꾸고 일단 차를 이제 컴프 바꾸고서 leveling 한 다음에 올린 상태에서 이게 또 추후에 이제 어디가 누수가 있는지, 쇼바에 문제가 또 있는지 아니면 어디 쪽에서 새는지 그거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 제가 쇼바를 한번 바꿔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작업을 진행할 건데, 쇼바 컴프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 그거 한번 보자고요. 지금 차량을 띄웠는데 이 언더커버도 아마 이제 끌리면서 다 도망간 것 같아요. 아니면 그 전부터 안 끼셨거나 지금 오일도 누유가 지금 많이 심하시네. 지금 보시면 이쪽에 운전석 앞에 여기 이제 컴프가 이제 쇼바 컴프가 있어요. 일단은 3년 전에 한번 바꾸셨다 가지고 이게 다시 재생으로 저는 안 하고 신품으로 이제 할 거예요. 근데 마크도 아우디 마크도 들어가 있고, 일단은 제가 한번 이거 탈거해 가지고 일단 비교를 해볼게요. 특별히 누수가 있었던지 그거를 확인해 볼게요. 일단 탈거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구석에서 이렇게 혼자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의자를 대가지고 이렇게 탈거를 했거든요. 탈거는 쉬우니까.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신품, 이제 원래 있던 이제 그 재생 이 자체인데, 일단은 이게 똑같은 품번이에요. 이게 정품 파츠 똑같이 들어가고 이 품번은 다 똑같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똑같이, 단지 이제 뭐 아우디 마크 있냐 없냐 차이인데, 이게 센터에서는 뭐 한 200에 300만 원 정도 하니까 그거는 너무 진짜 아니고, 일단은 이 자체를 작업할 때 이렇게 릴레이도 같이 해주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제가 이거 조립한 다음에 leveling하고 컴프 이제 쇼바가 이제 올라오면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날 이제 누수가 또 있는지 그거까지 테스트를 해야 돼요. 만약에 누수가 없다 그러면 이제 콤프 자체가 힘을 못 줘가지고 계기판에 점등이 되면서 그러다가 이제 콤프가 아예 고장 나니까 아예 주저앉는 거, 원인을 그렇게 보셔야 돼요. 일단은 제가 이거 조립을 하고 근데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내일 아침에 이게 또 주저앉아 있는지 그것만 테스트하면 끝이겠죠. 일단은 제가 조립을 하겠습니다.
어저께 이제 그 쇼바 콤프를 바꾸고 leveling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주저앉는지 그거 확인 테스트 했는데 지금 이제 차 자체가 멀쩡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쇼바 콤프만 이제 교환하면 문제가 없었다, 그렇게 보신 적. 이 차량이 만약에 서비스 센터 들어가 가셔가지고 만약에 이제 점검 받아섰으면 아마 쇼바 콤프랑 쇼바 두 개랑 그렇게 하면 500 이상 넘어가겠죠. 그럼 돈이 무지 나오니까 그나마 이제 저한테 오셔가지고 딱 이제 그 쇼바 콤프만 딱 교환해가지고 테스트까지 하고 그렇게 했더니 저렴하게 이제 작업했어요. 또 신품으로 또 해드렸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마 고객님도 많이 만족해 하실 거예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 운전하실 때 꼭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